매사에 매 순간 거룩한 삶. 레위기 21장에서 24장. 레위기 17장에서 27장은 성결 법전이라 불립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야 할 거룩한 삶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복의 근원이며 제사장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부정한 통로를 통해 전달될 수 없으므로 이스라엘에게는 열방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성결이 요구됩니다. 성결의 이유와 내용은 곧 하나님으로 귀결됩니다. 대제사장은 성막 가까이에서 일하며 백성의 지도자이므로 몸과 마음과 행동에 있어 백성들보다 더 엄격한 규례가 적용됩니다. 거룩한 물건들을 다루며 거룩한 일을 반복함에 있어 무뎌지거나 느슨해지는 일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제물을 다룰 때도 어차피 죽어 태워질 고깃덩어리처럼 여겨서는 안 됩니다. 남거나 흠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것을 드려야 합니다. 제사와 제물을 드리는 이유를 잊지 말아야 하며 제물도 생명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날과 달을 지나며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안식일, 유월절, 칠칠절, 속죄일, 초막절, 안식년, 희년. 나그네이며 종되었던 곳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매사에 정결하게 행해야 합니다. 실생활에서 말씀의 정신대로 살아가야 합니다.